줄리아드 음대가 저기 있구나.
저게 줄리어드죠.
저 건물 하나야?
줄리어드는 저거랑 저 옆에 붙어 있는 거고, 여기 이제 다 lincolncenter. 저 앞에 보이는 데는 데이비드 게펜 홀이라고 해서 뉴욕 필하모닉 오케스트라가 이제 메인인 그런 건물이고, 이 우리가 간 식당은 저기 일 층에 있어요. 있는 식당이. 공연 보기도 좋고 이 안에 있는 이런 구성도 너무 좋고, 이런 데가 진짜 없어, 전 세계적으로. 이 박 팀장이 너무나 사랑하는 곳, 이 너무나 아름다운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건물이, 이 모든 예술, 이 공연 예술과 이런 것들이 여기 다 공존하는 곳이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거는 너무나 행복한 것 같아. 저 안에 그림은 이제 샤갈 그림이 이렇게 걸려 있어, 양쪽으로. 마르크 샤갈 그림.
몇 번 못 와보긴 했는데.
나중에 꼭 한번 와보는 추천하고, 우리는 이제 절로 가서 밥을 먹으러 갑시다. Hi. 아,
Thank you.
Indoor는 예약자만 주는데 또 오늘은 특별하게 또 안에 자리를 줬네.
이게 더 좋은 거야?
아, 그럼요.
아, 그래?
네. Vibe가 느껴져? 일단 뭐 칵테일 한 잔씩 하셔야죠, 섭 팀장님. 자, 네, 칵테일이 나왔어요. 엘씨 네그로니라고 그 이탈리아 깜파리랑 뭐 vermouth랑 진이랑 섞는 이 전형적인 Italian 칵테일인데, 자, 오늘 또 이 마치고 cheers. 여기는 그 식당이 이름이 타티아나라는 곳이고, 여기 lincolncenter 최근에 리뉴얼을 했어요. 그러면서 식당이 들어왔는데 생기자마자 너무 인기가 많아서 뉴욕타임즈, 그 뉴욕타임즈 레스토랑 편에서 뉴욕 식당 베스트 백을 선정했는데 그 백 개 중에 일 등을 했어요. 너무너무나 핫하고 지금 이 뉴욕의 이 food scene, 레스토랑 scene을 제일 대표하는 데야. 되게 다국적이고 Afro Caribbean. We're going to order three shares.
Okay.
Definitely the okra.
Oh yeah.
Ox, uh,
Very good.
야, 오늘 날씨 좋다. 이 구름이 진짜 약간 되게 환상적으로 나와. 이게 뭐라고?
Okra라고. 왜 이자카야 가면은 일본 그,
아, 일본, 일본 가면은 미끈덕 미끈덕 거리는 거.
아, 그거잖아요. 그렇게 여기 이제 대표 메뉴라고 하더라고. 오크라 보이지? 이제 뭔지 알겠지? 튀긴 오크라야. 어? Wow.
맛이 있냐고. 일단 그거부터 맛이 있어 없어?
맛있어. 맛있는데 약간 설탕을 발랐나?
<laughs>
아닌데? 되게 달고 뒤에, 뒤에 되게 매운맛이 치고 와요.
알아?
고구마 같아. 신기한 맛이야.
고구마?
네.
일단 음.
맛있어.
이거는 그 소꼬리 oxtail이랑 crab, 게를 넣은 rangoon이라고 해서 약간 튀김 만두하고 먹는 거예요.
Curry goat.
Curry goat patties, I see.
We got two salsas with the patties.
Right.
We have green aioli, mango chutney.
여기 음식이 어디라 그랬지? Mediterranean?
아니, Caribbean, Afro Cari, Afro Caribbean.
Caribbean? 아, Caribbean? Afro Caribbean?
Crab이랑 소꼬리를 찐 걸 넣은 거야. 와. 그리고 약간 그 소랑 소고기랑 게가 되게 오묘하게 섞여가지고 되게 풍미가 되게 strong하고 좋아. 와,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가져왔어.
이거 원래 한 입에 먹어야 되지만, 오, 안에 이렇게 약간 그 중국 만두처럼 고기 다진 거랑 게살 다진 게 있네. 소스 요것도 요거. 요거지, 요거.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자, 이거는 curried goated, goated patty. 진짜 이름 뭐였냐? 하여튼 empanada야, empanada. 이건 망고 소스.
완전, 완전 최고급 엠파나다네.
어, 되게 layer가 많아 보여. Mango chutney. 망고로 만든 소스야. 그러니까 Caribbean이잖아? 과일 소스 이런 게 들어가는 거야. 아예 상상이 안 가는 맛이야. 하고. 어, 요거 한번 넣어보려고. 엄청 매운 이거.
아씨. 에이, 좀 더 써.
네. 야, 진짜 맛있겠지. 와, 되게 rich하고 이 겉에 이 empanada 이 crust가 진짜 부드러워. layer가 살아있고 바삭바삭 아삭아삭 하면서 부드러워. 오. 이게 들어가니까 너무 이국적이야. 이거 이렇게.
야, 얘 진짜 매운데, 근데, 진짜.
야, 이거야. 환상의 조합. 어.
여기가 다섯 시에 온다고?
다섯 시 열어.
네 시 이렇게 와. 그럼 전화번호를 남겨? 아니면 뭐 어떻게 해?
줄이 서 있는데, 줄이 서 있으면 여기 직원이 와가지고 전화번호를 남겨서 이제 리스트에 등록을 해줘요.
어.
그럼 그 다음에는 문자가 와.
아, 그 다음에 떠나도 돼. 어.
그래서 근처에 뭐 볼 게 많잖아. lincolncenter 쉴 때도 있고 뭐 근처에서 커피 한 잔 해도 되고 또 구경하다가 와서 먹으면 돼. 기다리고 있으니까 직원이 나와서 오렌지 주스 주더라.
아, 그래? <laughs> 아까 전철 타고 올 때만 해도 내가 미쳤지, 내가 여기 왜 와? 막 이러면서 왔는데. 아, 몰라, 씨.
이?
나 다신 전철 안 탈 거야. 이 음식 맛을 보니까 진짜 이게 힘들어도 한 번 더 다시 올 것 같아. Old fashion.
야, 이게 gin and tonic인데 여기서 만든 약간 고급 버전의 gin and tonic이야.
이 Old Fashion 진짜 맛있다. 근데 너무 맛있어.
베이컨 infused 베로, 그 버번이라고 되어 있었거든? 베이컨 맛이 나.
베이컨 향 있어. 어.
아, 이거 진짜 훌륭하네. 그 전반적 컨셉 자체가 진짜 그 뉴욕의 힙한 거의 끝판왕. lincolncenter 되게 classical한 venue에 정말 힙하게 딱 들어와 있는 게 약간 그 한국으로 치면 발레리나를 사랑한 힙합퍼, 배드 뭐 비보이 이런 거 있지. 약간 이런 느낌.
뭐 한국으로 비교하면 예술의 전당 아니야?
예술의 전당인데 빈, 빈지노가 와서 공연하는 느낌?
<laughs> 예술의 전당 좀. Sure. Wow. 맛은 있겠다.
와, 영락없는 갈비찜인데 당근도 약간 갈비찜 비주얼이야. 솥밥 같아. 솥밥. 콩, 콩 들어가 있고.
아, 콩이구나.
아, 이거 꼭 칼 필요가 없어. 그냥 이렇게 뜯겨 뜯겨 나와. 소매체들. 아, 이거 와, 근데 너무 부드러워.
아,
이 부드러움의 정도가 미쳤어. 와,
야.
이것도 살짝 매운맛이 있어 뒤에.
밤은 안 들어있나? 정석은 밤인데, 그지?
와, Is it okay? Fantastic. 이걸 살짝 이렇게 넣어주면 약간 이국적인 맛 한 스푼 얻는 거야. 캐리비안 스타일 한 스푼 얻는 거야. 한국식 갈비찜에. 한 덩어리 더 남았어. 야, 예술이네. 짤 것도 없어. 그냥 이렇게 뚝뚝뚝 하면. 이거 어디 갈 거야? 소스 해가지고, 이게 소스가 약, 보약이야. 이거 다 속꼬리가 약간 녹아있는 거잖아. 아, 갑니다. 진짜 맛있다. 뉴욕타임즈에서 왜 일 위라고 했는지 알겠어. 진짜 memorable해 음식이. 가격도 난 엄청 만족스럽다.
잘 먹었네.
만족스럽나요, 서 팀장님?
어, 맛있더라, 생각보다.
우리 또 나오니까 딱 보이자마자 보이는 이
맛있네. 근데 되게 동양 음식, 동양인한테 입맛이 뭐 그냥 전혀 거부감 없는 그런 음식이야.
가격, 뭐 서비스, 음식, 여러 가지 장소 모든 걸 다 고려했을 때 이 뉴욕 맨하탄에서 먹은 것 중 만족도로 거의 top 쓰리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여기가 내가 가본 데 중에. 왜 뉴욕타임즈 넘버 원인지 이제 알겠어. 아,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
그러네. 여기 뭐 오늘 공연 있나?
어떡할 거야 이거.
와, 멋있다.
공연 자주 있죠. 안에 다 보이는 거 봐.
너무 세련되지 않았어요, 여기?
<laughs> 멋있지?
제가 이 근처에서 한 삼 년 살았었거든요.
아, 그러네. 너 옛날에 여기 살았잖아.
네. 뭔가 기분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약간 마음의 정화 필요할 때 항상 찾아오던 곳이야.
그래?
<laughs>
<laughs> 오늘 이만하면 된 것 같지 않아?
네, 오늘 잘 만족스럽네요.
어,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예쁘다, 여기.